오늘은 치과계와 재생의학 분야에서 최근 주목받는 사랑니, 즉 제3대구치 줄기세포 연구에 대한 보도입니다. 사랑니를 발치하면 보통 폐기되지만 그 안에는 치아의 치수, dental pulp 조직이 있습니다. 이 치수에는 치아 줄기세포인 DPSCs가 존재하며, 이는 다양한 조직으로 분화하는 능력을 보입니다. 관련 국내외 논문들이 활발하게 발표된 가운데 이들 연구는 발치된 사랑니에서 채취한 치아 줄기세포가 혈관 생성 촉진과 상처 치유를 돕고 근육 재생을 개선하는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뿐만 아니라 DPSCs가 신경, 뼈, 연골, 지방세포 등을 포함하는 여러 세포로 분화할 수 있고, 치아 조직뿐 아니라 이른바 광범위한 재생의학적 응용 가능성을 갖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실제로 치아 줄기세포는 치수재생, 골재생, 신경회복 등의 치료법 개발 연구에서 동물 실험과 초기 임상 단계 연구가 진행되고 있으며, 특정 조건 하에서는 뼈 조직 형성 능력이 강화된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국내 유명 대학 논문에서도 치수 줄기세포의 특성 분석 및 조직 재생 가능성을 다룬 학위 논문들이 발표되고 있으며, 치과 조직공학과 골 재생 연구에 이 줄기세포를 활용하는 연구가 활발합니다. 전문가들은 이처럼 사랑니에서 채취되는 치아 줄기세포 DPSCs는 발치 과정에서 얻어져 접근이 쉽고 면역 거부 위험이 낮으며 윤리적 논란이 적고 다양한 조직으로 분화 가능하다는 점에서 향후 재생치의학과 의료 활용 가치가 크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대부분의 연구는 초기 전 임상 단계이거나 소규모 임상 연구에 머물러 있으며 장기 안전성과 효능 입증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에 따라 치과계에서도 DPSC의 표준화된 채취, 보관, 배양 기술 개발과 윤리적 법적 가이드라인 정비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